안녕하세요. 저 강원대학교 생활협동조합의 강신수라고 합니다. 저희 생협은 2001년도에 설립돼서 그 대학의 그 후생복지 업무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교내에 식당, 카페, 서점, 문구점, 각종 복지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더 좋은 그 대학생활을 하기 위해서 기존에 있던 복지시설을 리모델링하고 또 새로운 시설들이 대학에 입점을 하고 그런 시설들을 지금 학우들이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고 또 편하게 공부하는 데 좋은 서포트가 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학 내에 있는 그 식당, 카페 이런 것을 제외한 다른 시설들, 그 학생들이 이용하면서 좀 편하고 또 이 지역사회에 없던 그 시설들을 좀 입점을 해서 그 강원대학교를 다니는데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특히 뭐 식당이나 카페, 기존의 이제 복지시설은 전국에서 가장 좋은 시설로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도 주인이지만 저희 생협 이용의 90% 이상이 학생이기 때문에 생협의 주인도 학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필요로 하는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개방되어 있는 저희 생협을 방문해서 뭐 매장이라든가 뭐 음식, 그다음에 뭐 다른 기타 건의사항들, 저희 생협이 학생들이 공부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이라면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대학교 생활협동조합의 천지관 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정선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학생들한테 많은 거를 갖다가 선보이고 싶었던 것들을 지금 2년째 못하고 있었거든요. 저희 천지관 식당에서 밀고 있는 욜로 한상과 그 다음에 천지 세트. 예, 천지 세트는 천지관에 대한 세트가 아니라요. 1000가지, 10,000가지의 많은 세계적인 메뉴를 저희가 접목해서 낼 용의가 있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저도 2년을 우리 학우들을 많이 기다렸습니다. 저희 식당에서 정말 정성껏 학우들이 원하시는 메뉴를 제공할 예정이오니 열심히 발걸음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대학교 생활협동조합 천지간 식당 주정숙입니다.
강원대학교 생활협동조합에 근무하는 길순덕입니다. 천지 세트요.
천지 세트.
네.
그러니까 가격에 비해서 우리 영양사님이 너무 잘 짜주셨어요. 그리고 내용물이 너무 알차다고 할까요? 예. 그래서 가격에 비해서 진짜 퀄리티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뭐 힘든 거 뭐 좋지요, 우리야. 학생들이 많이 와줘야지만 우리도 힘이 솟고 <laughs> 좋죠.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저희도 일하는 시간이 많이 줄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풀려서 하루 종일 일할 수 있고, 그리고 또 학생들이 많이 찾아주니까 저희야 고맙죠. 가장 뿌듯했던 거는 학생들이 저희가 배식하는 이제 밥을 먹고 가면서 고맙다고, 잘 먹었다고 꼭 인사하고 가시는 학생들이 많거든요.
네.
그럴 때 가장 행복하고 내가 참 일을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학생들이 맛있게 잘 먹어주면 우리야 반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최고지. <laughs> 많이 우리 식당에도 많이 이용해 줬으면 좋겠고요. 이어폰 좀 안 끼고 왔으면 좋겠어, 학생들. 그거 우리가 얘기를 해도 학생들이 이거 보느라고 못 알아들어.
그러면 잘못하면은 오해의 소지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배식하 받을 그 잠깐 동안만은 이 이어폰을 좀 빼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